콤바인 샤시와 라인 샤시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라인 샤시입니다. 라인 샤시는 사십짜리 사십 피트 한 개를 상차하는 샤시고요. 저 멀리 보이는 이게 사십 피트 컨테이너입니다. 십이 미터 정도 되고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상차하는 샤시입니다. 그래서 이 라인 샤시는 콘의 개수가 하나, 둘, 그리고 앞쪽에 여기 셋, 저쪽 끝에 넷, 네 개밖에 없습니다. 사십은 이 끝에 코너 네 군데만 체결하면 되기 때문이죠. 컨테이너 사십 자체가 하중을 받아주기 때문에, 사십 자체가 하중을 견뎌내기 때문에 이 라인 샤시의 특징은요, 이 옆을 보시면 샤시가 굉장히 두께가 얇습니다. 자, 여기 옆면인데요. 이거를 플랜지라고 하고요. 이 옆에를 웹이라고 하는데, 웹의 두께가 얼마 되지 않죠. 한 뼘 반 정도. 그렇죠? 그래서 가볍고요. 중간에 얇습니다. 그래서 이 샤시 전체의 무게는 라인 샤시 같은 경우는 사 톤 전후이고요. 가볍죠. 그래서 라인 샤시는 컨테이너 자체가 사십이다 보니 이 바퀴에도, 바퀴도 다 이축입니다. 이축 샤시. 가볍고 이축이죠. 그리고 옆을 보시면요, 여기가 약간 기역자로 꺾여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이 앞부분. 이 앞부분은 사십 컨테이너 앞부분 밑바닥이 패여 있는 그 부분이 쏙 들어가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요 꺾인 이 부분만큼 밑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 가지고 하이큐브 컨테이너를 찰 수 있도록, 상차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하이큐브 컨테이너가 뭔지는 연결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때마침 저기 낡긴 했는데 저 끝에 라인 샤시랑 딱 비교할 수 있게 콤바인 샤시가 있는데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이 콤바인 샤시입니다. 낡긴 했는데요. 이렇게 생긴 거를 콤바인 샤시라고 하는데, combine이라는 것은 이십두 개를 연결해서 실는다라고 해서 combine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이십 피트 두 개를 연결해 실다 보니까 각 코너별로 해서 콘의 개수가 훨씬 더 많게 됩니다. 여기 하나, 둘, 그리고 이 가운데, 그렇죠? 셋, 넷, 그리고 앞쪽에도 네 개. 일단 기본적으로 여덟 개가 되고요. 그리고 중간쯤을 찰 수 있는 콘이 또 있습니다. 여기. 그죠? 하나, 둘, 이 가운데 맨 뒤에 있는 이 콘 말고요. 그 앞을 보시면은 여기 하나 더 보이죠. 그렇죠? 그래서 코너별로 해서 네 개. 그래서 이 콤바인 샤시는 콘수가 총 열두 개입니다. 앞짐 네 개, 뒷짐 네 개, 그리고 가운데짐 네 개, 이래서 총 열두 개고요. 아까 옆에서 보던 라인 샤시에 비해서 이 웹과 플랜지를 보시면 두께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아까는 한 뼘 반 정도 됐었는데, 그죠? 한 뼘, 두 뼘하고도 조금 더 두껍죠. 이렇게 두꺼운 이유는 뭐 아시다시피 이십두 개를 상차하게 되면요, 이 가운데 부분이 처짐 현상이 생깁니다. 이십두 개는 낱개 두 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낱개 가운데가 처지는 것을 견뎌내야 되다 보니까 이 가운데 웹 부분의 두께가 두꺼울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뒤축이 지금처럼 바퀴가 세 개짜리가 콤바인 샤시에는 많고요. 그러다 보니 전체 샤시의 무게는 오 톤 후반대, 한 육 톤 정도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라인 샤시랑 비교했을 때 한 이 톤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전체 총 중에서 콤바인 샤시가 이 톤 정도 더 무겁게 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십두 개를 실을 거기 때문에 사십 라인 샤시처럼 앞부분에 튀어나와 있는 기역자 부분은 없고요. 평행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라인 샤시보다는 높이, 높이에 있어서도 높이 차가 나게 됩니다. 자, 여기 이 높이하고요. 이거랑 나란하게 있는 이 우측에 있는 라인 샤시랑은 높이 차이가 나게 되죠. 이십은 일반 표준 크기밖에 없는데요. 사십은 표준 드라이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은 하이큐브라고 컨테이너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 샤시는 높은 하이큐브를 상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샤시입니다. 두 개가 높이 차이가 나죠. 콤바인 샤시가 높다라는 것을 육안으로도 확인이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 우측 두 개는 라인 샤시, 여기는 콤바인 샤시인데 높이 차가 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라인 샤시는 가볍고요. 높은 것을 상차할 수 있는 그런 샤시. 이 콤바인 샤시는 무겁고요. 이십두 개를 상차할 수 있는 샤시입니다. 자, 지금 정면에 보이는 샤시 같은 경우는 콤바인 샤시이고요. 콤바인 이 축입니다. 이 축이고 거기다가 높은 사십 하이큐브 컨테이너를 올려놨는데요. 이 높다라는 하이큐브의 표시는 상단을 보시면 이 경고 표시처럼 노란색, 검정색이 차선으로 칠해져 있죠. 이게 컨테이너가 높으니까 조심하라 이런 뜻입니다. 일반 컨테이너 높이는 이 점 육 미터 정도 되고요. 이 하이큐브는 이 점 구 미터입니다. 이 점 구. 그래서 높이가 있는 콤바인 샤시에다가 높이가 있는 하이큐브를 올리게 되면 높이가 훨씬 더 높아지게 되죠. 일반 드라이 높이와 라인을 합친 것보다는 훨씬 더 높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콤바인에다가 올렸기 때문에 이 사십의 앞부분 푹 패인 부분이 아마 공중에 떠 있을 겁니다. 앞쪽을 한번 보실래요? 이 안을 보시면 요만큼 떠 있는 거 보이시죠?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떠 있죠. 떠 있는 이 부분이 아까 라인 샤시의 기역자로 꺾인 부분 안에 쏙 들어가게 됩니다. 끝까지 뚫려 있진 않고요. 이 전체 컨테이너의 사분의 일 정도까지 뚫려 있고, 라인 샤시의 기역자로 꺾인 부분에 요 홈이 쏙 들어가게 되면서 요만큼의 높이가 낮아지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